맹자 양혜왕 하편 십 장. 피수화야장. 제인이 제나라가 별현 승지언을 연나라를 징벌하여 승리를 하였는데 선왕 문활 혹위 과인물취라 하며 제선왕이 물어 말하기를 어떤 사람은 과인에게 합병해 버리라고 말하며 혹위 과인 취지하나니 어떤 사람은 합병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 만승지국으로 만승의 나라로 벌 만승지국하되 만승의 나라를 정복하는데 오순 이 거지하니 오십 일 만에 다 끝냈으니 인력으론 사람의 힘으로는 부지어차니 이에 이르지 못할 것으로 불취하면 합병해 버리지 않는다면 필유천황이니 반드시 하늘에 재앙이 있을 것이니 취지하연이 있고 합병해 버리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맹자 대활 취지 이 연민 열이하든 맹자가 대답해 말하기를 합병해서 연나라 백성들이 기뻐한다면 즉 취지하소서 합병하소서 고지이니 옛날 사람의 유행지자하니 이것을 실천한 사람이 있었는데 무왕 시안이이다. 무왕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취지 이 연민 불열이하든 합병해서 연나라 백성이 기뻐하지 아니하면 즉 물취하소서 합병하지 마십시오. 고지이니 옛날 사람의 유행지자하니 이대로 실천한 사람이 있으니 문왕 시안이이다. 문왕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만승지 국노 만승의 나라로 벌 만승지 국이언을 만승의 나라를 정벌하거늘 단사 호장으로 대그릇에 밥을 담고 병에 장국을 담아서 이 영왕사는 왕의 군대를 환영하는 것은 개유타제리오. 어찌 다른 까닭이 있겠습니까? 피수화야니 물과 불을 피하는 것인데 여수익심하며 만일 물이 더욱 깊어지고 여화 이결이면 불이 더욱 뜨거워진다면 역운 이이인이이다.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곳으로 옮아갈 뿐입니다. 전체 내용을 요약하면 맹자 양혜왕 하편 십 장의 뜻은 정복전쟁에서 승리하여 땅을 차지했어요. 왕은 그 땅의 백성의 뜻을 반영해서 다스려야 그 백성의 승복을 받아낼 수 있다. 그러나 만약에 백성의 뜻을 무시하고 왕이 독단으로 다스리면 백성은 왕을 일개 평범한 독부로 보아 저항하게 된다는 논리를 펴고 있다.